P의 유전자형이 상수 조건으로 제시가 되어 있고요. 나의 표현형이 서로 다르다 라고 제시가 되어 있는데 중간 유전에서 표현형이 다르다는 건 이형과 동형의 관계죠. 이형과 표현형이 다르다는 건 동형접합이라는 겁니다. 동그라미 A가 태어날 때 표현형이 같을 확률은 16분의 3, 유전자형이 이와 같은 사람과 표현형이 같을 확률은 32분의 3이라고 제시되어 있네요. 소문자를 갖기 때문에 소문자 동형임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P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미 2형, 2형, 1, 3임을 아시죠? 각각 매개상수를 1, 2, 3 이라고 하셨을 때 이미 상수 조건으로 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A 여집합 Q의 map만 알면 되는 겁니다. 그 세팅에서 이 32분의 3과 16분의 3을 좀 분할하기 전에 저희가 좀 전체 관점으로 좀 해석을 하실 수가 있겠죠. 이 16은 적어도 4개, 32는 적어도 델타가 5개 이상 이기 때문에 이 녀석이 조금 더 범주가 좁죠. 그래서 이 녀석을 먼저 좀 생각을 했을 때 총 6개의 페어가 있는 상황에서 이미 하나는 페어가 없죠. 그러면 여집합들은 전부 페어가 있어야겠죠. 따라서 우성에 대해서는 1빵으로 결정이 되고요. 이 복대립에 대해서 결정을 하고 싶으신데 이 둘의 델타가 2분의 1이죠. 그 말은 단위 확률 2분의 1, 4분의 1이 공존한다는 의미고 둘이 공존한다는 건 1, 3의 여집합 페어는 2, 3이어야 되죠. 그 이유는 지금 가, 나에 대해서 동일하죠. 가는 완전히 똑같고 나는 이 둘의 교배에서는 2분의 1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정확하게 가나에서는 동치이기 때문에 다에 대한 단위 확률 델타가 2분의 1임을 아실 수가 있는 겁니다. 조건을 쭉 독해하시면서. 그럼 이제 Q의 map 구해줬으니까 이 확률을 구하시면 되는데 0, 0이 나올 확률은 4분의 1이고요. small b, small b가 나올 확률은 2분의 1이죠. Large D, large F가 나올 확률은 1, 3이죠. 1, 3이니까 4분의 1. 답은 4번. 32분의 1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 완전 우성에 대한 네 가지 형질이 제시되어 있고요. 3연관 1독립이라고 제시가 되어 있죠. 즉 저희가 채워야 하는 map 내 max 경우의 수는 16인 겁니다. 2의 4승인 거죠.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모든 표현형이 우성인 부모 사이에서 우성이라는 건 적어도 하나의 1을 갖는다라는 거죠. 적어도 하나의 대문자를 갖는다라는 것과 동치인 겁니다. 모두 부모와 같을 확률이 16분의 3이라고 해요. 즉 이 녀석은 단위 확률상 4분의 3 곱하기 4분의 1 이라는 의미 또한 내포하고 있을 거고요. 분모의 관점, 상대값의 합의 관점에서 보셨을 때는 델타가 적어도 4개 있다 라는 거로 이해하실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제 max 델타가 4pair만 날 수 있기 때문에 독립인 염색체는 1빵, 1빵으로 결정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저희가 A와 A 여집합 중에 이 녀석이 먼저 결정됐기 때문에 이 녀석에서는 확률을 구할 수 있겠죠. 1빵, 1빵에서 우성일 확률은 4분의 3입니다. 그렇다는 건 3연관 간 교배에서 4분의 1이 등장을 하셔야 되죠. 그리고 4분의 1이라는 건 네 가지 교배 경우의 수 중에 하나만 돼야 된다 라는 걸 의미를 하기 때문에 좌좌로 첫 번째 세팅을 행해봅시다. 왜냐하면 아무것도 세팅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 첫 번째 세팅까지는 일반성을 잃지 않죠. 그래서 좌좌가 이 경우의 수를 만족하는 경우인 겁니다. 그러면 이 좌좌에서 표현형 3이 떠야 되는데, 즉 모두 우성이기 때문에 적어도 3을 갖는 거죠. 이 표현형 3의 경우의 수는 3 더하기 0 또는 2 더하기 1일 겁니다. 왼쪽을 A, 오른쪽을 A 여집합으로 보셨을 때 3빵 또는 2, 1만 될 거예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분포가 되어 있을 땐 저희가 양극단부터 먼저 보시는 게 맞겠죠. 극단으로 치우쳐진 경우부터 안 될 겁니다. 4개 중에 하나만 되어야 되는데 3이 있으면 좌좌, 좌우가 모두 가능하죠. 따라서 유일한 여집합 경우인 이 경우로 결정이 되고요. 1, 1, 1이 서로 크로스로 있어야 됨을 아실 수가 있겠네요. 그런데 이 녀석은 제로가 돼야 될 겁니다. 그래야 111이 등장하지 않겠죠. 그리고 적어도 하나의 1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부모는 이 사건은 1이 되시겠네요. 이렇게 결정이 되실 거고요. 좌우는 안 되기 때문에 0이 돼야 될 거고요. 우, 우는 안 되기 때문에 이 녀석은 1, 1일 수 없겠죠. 따라서 1빵이어야 될 겁니다. 마찬가지로 빵, 빵, 빵은 안 되는 거고요. 1빵과 빵 1은 그 위상의 관점에서 동일한 경우의 수죠. 그렇기 때문에 1빵으로 배치를 할 수 있을 거고요. 0의 여사건은 1이어야 되기 때문에 1 세팅 가능하실 거고요. 111은 등장하면 안 되기 때문에 0이어야 될 겁니다. 우, 좌는 안 되기 때문에 0이어야 될 거고요. 우, 우도 안 되기 때문에 0이어야겠네요. 그러면 이렇게 저희가 맵 세팅이 모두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확률을 좀 보시면 적어도 두 가지 형질의 유전자형을 이형접합성으로 가질 확률을 질문을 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각각의 교배에서 이형접합일 경우의 수를 좀 생각해보면 3년간 교배에서는 2개, 하나, 하나, 둘이네요. 즉, 2개일 확률 2분의 1, 1개일 확률 2분의 1인 겁니다. 독립간 교배는 저희가 알고 쓸 수 있죠. 이형일 확률 2분의 1, 동형일 확률 2분의 1일 겁니다. A 2분의 1, A 여집합 2분의 1일 거예요. 이 상황에서 총 경우의 수는 1, 2, 3 가능하네요. 이형접합이 3개부터 1개까지 가능한 거죠. 그리고 물어보는 바가 적어도 두 가지, 즉 두 가지 또는 세 가지를 질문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지 중에 두 가지를 질문을 하실 때는 한 가지 빼기 여사건으로 생각하시는 게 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한 가지 확률을 구해서 좀 빼도록 합시다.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죠. 답은 2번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조건을 쭉 독해하셨을 때 우열이 분명하다고 제시가 되어 있고요. 복합 표현형이 제시가 되어 있네요. 저희가 이제 학습하셨던 대로 응당 이 녀석을 먼저 해석을 하시는 게 관건일 텐데 저희가 좀 에세이 관점으로 보실 수가 있겠죠. 이 녀석을 통해 four pair가 차이가 있어야 됨을 아실 수가 있고요. 이미 four pair이기 때문에 전부 차이가 있어야겠죠. 그리고 9가지도 2의 3승 초과기 때문에 전부 차이가 있어야 됨을 또 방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해석을 해보면 저희 이 녀석이 F인 거는 바로 아실 수 있겠네요. 선생님 왜 갑자기 이 녀석부터 보세요 라고 말씀을 해주신다면 그 4는 2 더하기 1 더하기 1이죠? 그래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F 결정됐고요. 이 녀석 차이 있어야 되니까 D고요. 여사건 이 녀석 2겠네요. 그러면 저희 이 녀석에서 끝났으니까 이 녀석을 좀 보도록 합시다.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공통 요소 있죠. R과 H 여사건으로 올 수 있는 녀석은 T밖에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해석이 전부 이제 미음 빼고는 끝난 세팅이고요. 16분의 9라는 건 분해하시면 4분의 3의 제곱이죠. 4분의 3의 제곱이라는 건 지금 퍼넷상에서 이런 꼴이 나타나야 돼요. 이런 꼴이 나타나야 되는 세팅에서 1, 3의 공통 요소가 D죠. 아, 그러면 여사건들이 2와 3이고 이 녀석이 1순위겠구나 라는 걸 아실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지금 이 녀석도 4분의 3이 되셔야 되는데 1과 3 사이에서 공통으로 있는 T가 1순위겠구나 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겠네요. 2와 4 사이에서 A가 태어날 때 A에게서 나타날 수 있는 표현형이 9가지, 즉 3 곱하기 3인 거죠. 그리고 저희가 남은 미결정 요소가 이 녀석뿐인 건데 세 가지라는 거는 1, 3, 2, 3의 교배죠. 왜냐하면 세 종류가 나와야 되죠. 세 종류가 나와야 된다는 건 열성 표현형의 페어로 있어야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통 요소가 하나 있으셔야 되고 지금 T가 1순위였어요. 그럼 공통으로 올 수 있는 녀석은 여사건 요소밖에 안 되겠죠. 따라서 이 녀석은 H일 거고요. 이 녀석이 3순위가 되시겠네요. 그리고 D, E, F에서도 1, 2, 1, 3과 2, 3의 교배가 되어야 되는 꼴이죠. 그러면 공통으로 있는 이 녀석이 3순위일 겁니다. 저희 지금 해당 자료에서 활용한 논리는 거의 이게 유일한 것 같아요. 그리고 all 델타가 있어야 된다라는 논리는 직전의 수능에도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행하실 수 있지 않으셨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기역은 D이다 라고 했는데 맞네요. large H는 large R에 대해서, 근데 사실 이제 여기서 지우시면 되죠. 왜냐하면 지금 large H가 3순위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열성이기 때문에 이거 좀 바로 지우실 수 있으셨을 거고요. 동그라미 A의 가와 나의 표현형이 2와 같은 확률을 질문을 하셨죠. 그럼 이 녀석은 결국 2분의 1의 제곱인데 이 녀석은 모두 1순위냐라는 걸 질문하는 거와 동치죠. 이런 꼴이냐라는 걸 질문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지우시면 되겠죠? 네, 왜냐하면 이제 1순위가 바로 아닌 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답은 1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